해주세요. 시작. 얘기해 주세요.
오, 그지 아니.
난 누군지 얘기해.
그지 맞는데 엄마님은 그지 아빠가 모두 사랑하는데 그지 엄청 사랑해요. 근데 그지 몰라요. 아죠? 오빠 차례.
응, 오빠 차례.
아니, 아빠 차례야.
안녕하십니까.
안 돼, 차례야.
연희동 왕자 김민환입니다. 우! 김정관.
<laughs> 아빠 너무
응. 빨리 얘기 좀 해주세요. 얘기 좀 해주세요.
자, 이제부터 김영광 기자가 왔습니다. 아,
하를 해,
오늘 <laughs> 트럼프 대통령, 아니, 트럼프,
김정일?
김정은.
김정은.
김정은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려고 합니다. 어떡하죠?
나쁜 놈!
<laughs>
아!
자, 자, 자!